다주택자 중과세에 대한 세제를 전혀 모르고 그냥 팔았다가 당하는 사람, 아니면 부도난 사람, 아니면 정신이상자나 파는지 누가 정상적인 사람이 82.5%를 내고 팔겠습니까? 이런 것은 있을 수도 없습니다. 팔지도 않고 양도차익 전체를 다 국가에서 뺏어가는 꼴이 돼버린 거거든요. 징벌적 세금이라고 비난을 받을 일이 많습니다. 좀 정치하시는 분이 이념적으로 세제를 다루면 너무 과격하게 다뤄줘서 국민들한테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좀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에 양도소득세 개편과 관련된 여러 가지 세제 개편들이 결국은 부동산 가격을 안정화에 순기능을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역기능을 했습니다. 정부에서 대책이 나올 때마다 오히려 신고가가 계속 터지고 부동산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랐던 것이 기억날 겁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가를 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수요와 공급 정책에서 보면은 부동산 정책 중에서 세제는 수요를 억제하는 방법하고 수요를 증가시키는 세제 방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급과 관련된 부분은 이거는 주택을 물량을 늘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한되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수요를 다루는 쪽에서는 세제와 금융을 가지고 조절을 하게 됩니다. 금융도 마찬가지로 수요를 억제시키는 것과 증가시키는 방법 두 가지를 사용하게 될 텐데, 세제 측면에서 보면은 우리가 수요를 억제시킨다는 건 뭐죠? 중과세를 도입해서 수요를 억제시키는 방법들이 있는데, 중과세를 도입하고 그 다음에 공제 감면을 축소하고 그리고 비과세 요건을 강화시키고, 요 세 가지 방법으로 보통 수요를 억제시킵니다. 수요를 억제시키는데, 자, 우리 문재인 정부 시절에 세제 중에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중과세 제도가 도입됐는데 수요를 억제를 해야 되는데 거꾸로 공급을 억제를 했거든요. 왜 문제가 발생하는가 볼까요? 중과세를 어떻게 중과세했냐면은 세율을 처음에는 10%, 20%로 중과세 했었죠. 2주택자에 대해서는 당해세율의 10% 가산하고 2주택자에 대해서는 20% 가산했는데 요거를 다시 추가로 20%, 30% 올려버렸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최고세율 45% 구간에다가 30%를 가산하면 75%가 될 텐데요. 75%에다가 지방소득세 7.5%까지 합하면 82.5%가 과세되는 지구상에 없는 최고세율로 세금이 부과되는 시스템입니다. 자, 82.5%를 과세되는데 더 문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배제시켜버린 거예요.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것은 왜 해주는 거죠? 오랫동안 갖고 있어가지고 명목소득에 대한 소득을 제거시키기 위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는 건데 이걸 안 해줘 버리니까 단순히 양도가액 마이너스 취득가액으로 해서 양도차익 전체가 과세되는 시스템에다가 82.5%로 최고세율로 과세가 되면 양도차익 전체를 다 국가에서 뺏어가는 꼴이 돼버린 거거든요. 이때 과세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과세 대상이 누가 되어 있냐면 취득분에 대해서 과세를 한 게 아니라 공급분에 대해 과세를 한 거예요. 즉 사는 사람한테 중과세를 한 게 아니고 파는 사람한테 중과세를 했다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결국은 사는 것을 규제를 해야 수요가 억제되는 것이지 파는 것을 규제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공급을 억제시켜버리잖아요. 지금 반대가 돼버렸잖아요. 우리는 이 시장을 안정화시키려면 수요를 억제하고 공급을 늘려야 되는데 지금 이 세제가 수요를 억제하는데 아무런 역할을 못하고 공급을 억제시킨데 효과를 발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현상이 벌어져? 매물 잠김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매물 잠금 현상이 벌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신고가를 계속 치죠. 보통 한 개 단지 안에서 1년에 부동산 거래가 약 15% 정도가 일어나야 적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흘러 들어가야 되는데 1년에 15%는커녕 뭐 1000채가 있는 아파트 단지에 15채도 거래가 안 돼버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과세 대책으로 발표한 이 대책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과세 대상으로 삼기를 그때부터 취득한 것에 대해서 중과세를 해야 되는데 양도한 것에 대해서 중과세한 것은 세법을 오히려 역효과가 나게 세제를 다뤘다. 이게 잘못된 거고요. 두 번째, 공제 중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게 있었는데 장기보유 특별공제 중에서도 1세대 1주택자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컸어요. 보유 기간에 따라서 10년 이상만 되면은 80%까지 공제가 됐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거의 안 나왔죠. 근데 그때 당시에 유행이 뭐였어요? 똘똘한 한 채가 유행했어요. 똘똘한 한 채를 갖기 위해서 다른 집들을 막 처분하니까 다른 데서는 가격 하락이 떨어지고 강남이라든지 이런 특수한 지역에 대해서는 가격이 급등하는 현상이 벌어졌어요. 따라서 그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보유만 해주다가 거주 2년 요건을 추가시키게 됩니다. 거주 2년 요건을 충족해야 80%를 해주게 되는데 그렇게 1년을 시행하다가 또 1년 후에 아니다. 거주 4%, 보유 4%씩 해서 결국 10년 거주를 해야 80%까지 공제를 받도록 세제를 바꿔버렸거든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1세대 1주택자 갖고 있는 사람이 10년 보유를 했어요. 장기 보유 특별공제 80%니까 지금 팔 수가 있었어. 근데 2년을 거주하라고 그래서 2년 거주한 다음에 팔려고 2년을 거주하려고 돌아서 살고 있는데 이제 2년만 돌아서 살아도 안 된다는 거잖아요. 10년을 살아야 80% 해준다 하니까 그나마 1세대 1주택자도 시장에 매물이 다 잠겨버리죠. 그러니까 다주택자는 다주택 중과세 때문에 못 팔고 1세대 1주택자는 거주요건 충족하니라고 또 물량이 안 나와버렸잖아요. 거기다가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강화시키는데 어떤 제도가 들어갔냐면 보유 및 거주기간 리셋 제도가 들어왔어요. 즉 한 집을 갖고 있다가 비과세 받기 위한 요건은 보유 2년, 거주 2년이면 됐는데 2주택자나 3주택자일 경우에는 자, 집을 이렇게 두 채, 세 채 갖고 있어요. 하나 팔고 두 번째 팔고 2년 보유 및 거주기간을 이때부터 다시 계산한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살 때부터 보유 및 거주기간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집이 한 채 되는 순간부터 보유 및 2년 거주를 충족을 다시 하라니까 이제 어떻습니까? 두 채 팔고 마지막 한 채 파는 것도 시중에 물량이 안 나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매물 현장이 없어지죠. 거기다가 종합부동산세 중과세가 도입되니까 어떻게 됐죠? 이제 밖으로 팔 수도 없죠. 다주택 중과세 때문에. 그러니까 자녀들한테 증여를 했어요. 자녀들한테 증여를 하면 또 무슨 현상이 벌어져요? 증여받고 5년 안에 팔면 이월과세가 적용돼서 5년 안에 못 팔죠. 그 증여한 물량들 자체가 시중에 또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주택자들이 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전부 임대사업자 활성화시키니까 임대주택으로 다 등록을 했죠. 임대주택으로 등록되면 최소한 4년, 장기로 등록되면 8년 동안 또 못 팔아요. 자, 그러면 시중에 매물이 씨를 말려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 세제를 다루는 거 보면은 전부 매물이 잠금 현상이 되도록 세제가 시행됐던 거예요. 딱 하나 잘하는 거 뭐예요? 조정 대상 지역에서 취득한 주택에 대해서는 2년 이상 거주 요건을 줬는데 그거는 잘한 거예요. 왜? 그거는 수요 억제책이지 맞잖아요. 팔 때 거주를 하라는 게 아니라 그때 사는 사람들은 거주 요건을 충족해야만 비과세를 해준다고 했기 때문에 그 비과세 요건처럼 취득자들에 대해서만 그렇게 요구를 했어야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장기보유 특별공제 거주 요건은 법 시행일 이후 취득한 주택만 거주 요건을 놓았어야 되고 기존 주택은 놔뒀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마음 놓고 팔 수가 있었을 거잖아요. 리셋 규정도 마찬가지고요. 그때 취득한 사람들만 리셋 규정이 적용된다고 했어야 되는데 세제를 온통 거꾸로 시행하다 보니까 지금 보신 것처럼 매물 잠금 현상이 왔고, 그러니까 시중에 공급이 다 씨를 말려버리니까 가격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와가지고 어떻습니까? 오자마자 일시적 1주택, 2주택 1년 시행 시기를 다 3년으로 연장시켜버리고, 그리고 리셋 규정도 다 없애버렸죠. 다주택자 중과세 규정도 다 유예를 시켜버렸잖아요. 이 법이 중과세 규정이 2026년 5월 9일까지 유효가 되는데, 그러면 2026년도 5월 9일 넘어서 과연 새 정부가 연장을 시킬 것인가? 지금 이렇게 불안한 상태로 계속 갖고 가는 것은 시중에서 너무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예, 어떻든 주택 시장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데 또 세제까지, 중과세 세제까지 아직도 이렇게 발톱을 딱 숨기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행을 할 건지 안 할 것인지를 빨리 확실하게 밝혀줘야 될 텐데 26년 5월 9일 지나봐야 이제 또 안다 하니 지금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걸 지금 팔아야 될 것인지 갖고 가야 될 것인지 이루 불안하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컨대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 규정은 법을 이렇게 놔둬서는 안 됩니다. 지금 우리는 비상토지 중과세 규정도 지금 다주택자 중과세 규정처럼 똑같이 돼 있었거든요. 장기보유 특공제 안 해주고 최고 20%까지 중과세율을 적용을 했지 않습니까? 그거를 지금 어떻게 놨어요? 이제 장기보유 특공제를 해주고 중과세율을 10%만 하고 투기지역으로 지정된 것, 투기지역에 대해서만 20%를 중과세하는 걸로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렇다면 다주택자 중과세 규정도 제 생각에는 지금 중과세 세율을 2주택자에 대해서 해준 것이 아니라 3주택 이상부터 중과세를 적용하고, 그리고 조정 대상지역으로 한정할 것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똑같이 적용해 주되, 지방주택은 지금 3억을 제외시켜주고 있는데 4억 정도 이하는 지방주택을 빼주고 4억 넘는 것만 주택수로 계산해 주되 3주택 이상자에 한해서 10% 정도는 기본으로 중과세를 하고, 그리고 투기지역에 한해서 20% 중과세를 하되 장기 보유 특별공제는 해줘야 됩니다. 원칙적으로 다 해주고 세율만 중과세율을 적용하자는 거죠. 그래서 3주택자 이상자들은 10%만 중과세 하자. 그 다음에 일반 지역이 아니고 투기지역에 한해서 조정대상지역도 아니고 투기지역으로 한해서 20% 정도 중과세를 올려서 투기가 일어나고 있는 데는 좀 중과세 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좀 항구적으로 세법이 운영돼야지 내가 3주택으로 갈 건지 4주택으로 갈 것인지 세부담을 예측을 하고 주택수를 더 늘려서 세금을 내고라도 내가 갚겠다면 갚게 만들어야죠. 이재명 후보 얘기로는 1주택자가 50억 아니라 500억짜리를 산다 한들 그걸 어떻게 막겠냐. 1주택자는 세제에서 중과세를 하거나 규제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1주택자는 웬만하면 좀 봐주고 2주택, 3주택부터 중과세는 하되 2주택까지는 지금 종부세처럼 봐주고 3주택부터 중과세를 하자. 그리고 일반 비상토지처럼 10% 하되 장기보유 특별공제 해주고 투기지역으로 한정해서 추가로 더 세율을 높이는 것은 괜찮을 것 같다. 지금 조정대상 지역은요, 지정 요건만 있지 해제 요건이 없어요. 근데 세율 중과세하는 거를 그 국회에서 다뤄야 되는데 행정부가 마음대로 하고 있는 것은 이거는 좀 조세 법률주의에 안 맞습니다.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을 지정을 했으면 해제 요건도 똑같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해제 요건은 지금 따로 안 만들어 놓고 행정부 마음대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조세 법률주의에 어긋나기 때문에 지금 투기 지역처럼 엄격하게 우리 세법에다가 지정 요건과 해제 요건을 놔둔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양도소득세를 앞으로 지금처럼 불안하게 유예제도로 끌고 갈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항구적인 세제로 가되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로 했으면 좋겠다. 지금처럼 82.5% 세금 내고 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82.5% 내고 팔 사람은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요, 다주택자 중과세에 대한 세제를 전혀 모르고 그냥 팔았다가 당하는 사람, 아니면 부도난 사람, 아니면 정신이상자나 파는지 누가 정상적인 사람이 82.5%를 내고 팔겠습니까? 이런 것은 있을 수도 없습니다. 팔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실효성이 없는 세제를 갖고 그다음에 지구상에 없는 이 세율로 중과세를 하는 거는 징벌적 세금이라고 비난을 받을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정상화시킬 필요가 있다. 요거를 꼭 좀 새 정부한테 바랍니다. 다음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취득세 중과세하고 종합부동산세 중과세가 있습니다. 취득세 중과세는 이거를 민주당 정부에서 도입됐는데 윤석열 정부에서 완화시키려고 하니까 민주당이 찬성을 안 했죠. 지금 현재 있는 2주택 8%, 3주택 이상자 또는 일반 지역의 4주택자들에 대해서는 지금 12%를 중과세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세제는 아마 싱가포르 쪽에서 도입을 해서 이걸 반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취득세 자체가 너무 중과세가 세기 때문에 부동산 거래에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반 정도, 2주택자는 4%, 그다음에 3주택자 이상은 6% 정도로 좀 완화시키는 거 어떠냐 하는 거는 새 정부에서는 한번 좀 귀 기울여 봐야 되고요.
이거를 국민의힘 정부에서 2022년도 12월 20일 날 그때 발표를 했죠. 이미 완화시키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아직까지 이게 시행을 안 하다 보니까 그 이후에 취득하신 분들은 정부를 믿고 취득을 했는데 도대체가 정부에서 국민을 상대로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국가가 하는 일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국방보다 치안보다 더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어요? 신뢰를 잃어버린 겁니다. 신뢰를 잃어버리는 이런 일을 정부에서 하면 되겠습니까? 이거는 어떻든 국민과 약속이기 때문에 새로운 정부는 이걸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과 약속을 꼭 지켜주실 것을 촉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는 그때 당시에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합의해서 지금 결정한 시스템입니다. 즉 2주택 증가 규정을 없애고 3주택 중과세로 가되 10억 이하까지는 중과세하지 말고 10억 이하는 일반 과세를 하고 3주택자라 하더라도 12억 넘는 과세표준 12억 넘는 경우만 중과세를 하자고 했는데 현재 세율 체계라든지 중과세 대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아주 상당하게 좀 현실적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 민주당 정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1년에 300%가 올리도록 종부세를 개편을 해버렸던 거거든요. 제가 세무공무원 13년, 세무사 지금 46년째 하면서 어떤 세금이든 1년에 3배 올라가는 세금은 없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올리면 안 되는 거예요. 정부에서 국민을 상대로. 그래서 최고세율을 3배까지 올려가지고 3천만 원 내던 종부세를 9천만 원까지 내게 만드는 거는 이런 이루 말할 수 없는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세제 개편은 되면 안 되고요. 정상적으로 지금 세제가 종합부동산세가 만들어졌는데 다만 현재 민주당이 만약에 새로 집권한다면 그쪽에서 보면은 종합부동산세가 좀 미흡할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정시장 가액 비율 현재 지금 60%를 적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약간 수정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세부담 좀 늘리기 위해서 그런 부분은 조정을 할 필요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본적으로 중과 대상을 더 확대시키는 부분, 2주택자로 더 늘리거나 또는 그런 거는 좀 지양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금 지방 저가주택들 제외시켜주고 있는 것들은 여전히 특례주택들, 이재명 후보도 그거는 똑같이 상속이라든지 부득이하게 취득한 것들은 합산해서 배제시켜주겠다고 하신 것 같으니까요. 아마 그것도 현재 민주당이 집권하든 국민의힘에서 집권하든 종부세는 크게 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스트레스를 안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만은 또 이제 새로운 도입이라 해서 국토보유세가 도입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서로 민주당 정부가 들어선다 하더라도 이재명 후보가 지난번에 인터뷰한 것을 보니까 국토보유세를 그때 당시 도입하자 할 때만 해도 이것에 대한 세제에 대한 역반응이라든지 역효과를 지금 미처 예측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실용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국토보유세 같은 세제는 도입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셨으니까 이 부분은 도입되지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제일 중요한 거는 1세대 1주택 비과세 규정과 관련된 내용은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 중학교만 나와도 이 세제를 쉽게 이해하고 그대로 시행해야 됩니다. 세무사도 잘 모르는 세법을 막 바꿔서 개정을 해가지고 자주자주 바꿔서 누더기 법 만들어가지고 시장에서 판단도 못하게 만들어 놓으시면 안 되니까 1세대 1주택자에 대한 비과세 규정은 될 수 있으면 손대지 마라. 두 번째, 기존에 시행되고 있던 세제들에 대해서는 큰 틀에서 문제가 없으면 현재대로 시행을 해 주시고, 지금 기존에 문제가 있다고 지금 이미 지적받은 다주택자 중과세 같은 경우는 계속 유예 가지 말고 항구적인 세제로, 정상적인 세제로 만들어서 세제가 시행돼야만이 일반 국민들이 법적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누릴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손질할 때 참고가 됐으면 하고요. 어쨌든 간에 전문가들이 세제를 다루는 것이 저는 권합니다. 예, 좀 정치하시는 분이 이념적으로 세제를 다루면 너무 과격하게 다뤄줘서 국민들한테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반응과 또 시장의 전문가들을 자문을 얻으셔서 세제가 조금 이렇게 국민이 원하는 세제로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새 정부한테 제가 세무사로서 개인적인 의견을 피력을 했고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